너무너무 아쉽지만 그러니까 아쉬워 죽겠쥬.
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뻐꾸기 불만 흔들다 가기에는 아쉬우니까 이 장면들을 여러분들이 오래오래 기억하기 위해서 포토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어.
아, 예. 다 같이 찍는 것도 너무 좋지만은 우리가 여러분께 정성껏 좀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자, 그렇지.
배역별로 찍을 수 있는 시간을 좀 마련해 보았는데요. 자, 먼저
우리 배우 산바지 양반. 자, 우리 산바지 선생님 가운데 봐주시고요.
예. <laughs> 선생님 증명사진 아니에요.
잘생겼다. 네.
하트도 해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선생님. 아, 잘생겼다.
아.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아, 좋다. 찰칵찰칵. 한 번 더 가운데 보시고 인사하시고 하트도 좋고 하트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트 한번 해주세요. 하트. 선생님 이거 한번 해주세요. 엉덩빵. 아, 뭐야 이거.
아궁빵. <laughs> 자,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막내들.
본인이 오세요.
분이 분이들. 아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리 분이들 다양한 포즈로 MZ다운 포즈로 센터. 아우, 귀여워. 왼쪽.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아, 그래.
자, 다른 포즈로 또 센터.
예, 센터. 아, 걸그룹 같다.
그 포즈로 오른쪽도. 그렇지. 아이고, 이뻐라. 다시 가운데 인사하고 끝낼까요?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나이가 천차만별 2조.
자, 2조 나와주세요.
<laughs> 아, 멋있다. 자, 가운데 보시고요. 원하는 포즈 자유롭게. 좋다. 왼쪽. 우리 팬티 사이즈 왼쪽. <laughs> 자, 오른쪽도. 아이, 좋다. 다 같이 다시 가운데 인사. 감사합니다. 뭐 손발이 안 맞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다음 우리 미모 담당 덕이덕이 이덕이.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자, 센터 준비한 포즈. 아, 다르다 다르다.
뭐야 이게? 너무 귀여워.
왼쪽.
뭐야?
너무 잘해.
커플링, 커플링. 옷도 맞춰 입고 커플링이고.
어머, 진짜 커플이야. 오른쪽. 어머, 순간. <laughs> 자, 가운데 한 번 더. 뭐. <laughs> 인사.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성님 우리요.
우리 차례다.
성님 나오시오.
뭐든 하자.
뭐든 해.
자, 센터 간다. 왼쪽.
좀 멋있는데?
아니, 귀여울까?
우리 무조건 귀여울까?
오른쪽을 좀 귀여워 볼까?
네.
오른쪽. 다시 가운데.
나 뭐 할까? 나 하트 했던
하트, 하트, 우리 둘이 하트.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희대의 전기수 호태 호태 김호태. 서로 어우. 자, 센터 포즈 취해주세요. 센터 보고 멋있는 포즈. 잘생겼다. 미남들이다. 얼굴로 승부 보는 전기수.
아까 그 뮤즈 한번 해주세요.
뮤자, 뮤자. 자, 왼쪽으로 멋있는 포즈. 아, 잘생겼다. 오른쪽 잘생긴 얼굴. 아, 아이돌이다. 자, 다시 센터.
아니, 어린이집 아니죠 지금?
자, 인사해 주시고 마무리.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달수
자, 마지막 우리의 주인공. 아, 잘생겼다. 아이고, 잘생겼다.
아, 이쁘다.
달수 센터.
아,
아, 귀여워.
이쁜 사랑하세요?
이쁜 사랑하세요. 자, 왼쪽. 준비했다, 준비했다. 오른쪽. 아이고.
뭔가 톤 and manner도 좀 잘 맞고. 예.
둘이 비슷해. 잘생긴 것도 비슷하고 다 비슷해. 센터. 자, 마무리로 멋있게 인사해주세요.
예, 전 배우분들 나와주세요.
자, 이제 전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자리 잡으신 대로 편하게 쓰셔서. 네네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다 준비되셨나요? 센터에 우리 뭐 할까요? 시구야 하면서 시구야 한번 할까? 센터. 자, 센터 시작! 시구야!
원래 이렇게 조용한가요?
네, 그렇습니다.
사진이잖아, 오빠.
왼쪽에서 뭐 할까요? 왼쪽.
왼쪽엔 뭐 할까요?
하트!
왼쪽 하트!
하트! 왼쪽엔 하트.
얼굴 다 보여.
오른쪽은 뭐 할까요? V?
이렇게 하고 싶다.
엄지?
엄지?
따봉?
아니면
따봉? 아, 부채!
부채!
자, 부채 펴봅시다. 자, 다시 가운데 인사.
안녕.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좋다.
사진까지 찍고 나니까 이제 정말로 마무리하는 느낌이 나네요.
그러니까요. 자, 오늘 이 판 콘서트 우리 뻐꾸기들 또 여기까지 충분히 찍으시오. 여기까지 찍고 우리 무대 인사할 때는 또 다시 카메라 넣고 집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군가에게는 이게 추억을 다시 꺼내는 시간이었고 또 누군가에게는 또 처음 만나는 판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어느 쪽이든 여러분들이 이 판에 함께 해주셔서 이 대잔치가 완성된 겁니다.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이제 조금 정리를 해주시고요. 예.
네.